산지에서 갓 수확한 제철 농산물을 보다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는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시간입니다. 과일에도 일명 단짠 맛이 있습니다. 이색 토마토 품종인 대저 짭짤이 토마토인데요. 이름 그대로 짭짤한 감칠맛이 있으면서 당도까지 높아 달고 짠 풍미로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짭짤이 토마토를 재배하고 있는 부산 대저 지역의 짭짤이 토마토 수확 현장과 더불어 토마토로 만든 맛있는 요리까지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바닷물과 강물이 만나는 삼각주에 자리 잡은 부산 대저동. 새콤한 맛으로 시작해 짭짜름한 맛으로 끝나는 토마토계의 팔색조가 바로 이곳에 있다는데요. 예상과 달리 비닐하우스 안은 온통 초록빛으로 가득합니다. 이거 너무 일찍 찾아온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요. 빨갛게 다 익을 때쯤 다시 찾아와야겠습니다.
아이고, 가긴 어디가? 지금 딱 수확기인데 빨리 와.
눈을 씻고 봐도 아직 덜 익은 것 같은데요.
조금만 살았나? 잘 익었어. 아이고, 지금 보여줘야 되겠구만은.
초록빛깔 토마토의 반을 가르자 붉은 속살이 나오는데요. 정말 다 익은 게 맞았네요.
숙기가 오십 퍼센트 되었을 적에 따야 제일 맛이 좋습니다. 이, 삼 일 뒤에 택배가 집에 도착했을 적에 숙성이 되어서 더 당도가 올라가고 맛이 좋습니다.
추운 겨울, 초록빛깔을 내며 알알이 연그러가는 대저 토마토. 겨울에 큰 일교차를 견뎌내면서 과육은 단단해지고 당도는 높아지는데요. 속이 꽉 찬 게 요즘이 딱 제철입니다. 이곳 토마토가 특별히 더 맛있는 이유를 알려주신다는데요.
대저토마토 비밀은 흙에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저 흙이 특별합니다.
이렇게 봐서는 평범해 보이는데요.
대저는 낙동강과 바다가 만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땅속에 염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대저토마토가 많이 빨아먹으니까 짭짜리가 되는 것 같아요.
부산 대저 지역은 낙동강 삼각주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바닷물이 들고 났던 땅은 풍부한 천연 미네랄 성분을 품고 있는데 그것이 맛있고 짭짤한 짭짤이 토마토의 토양이 된 거라고 합니다. 짭짤이 토마토가 특별히 맛있는 이유가 또 있다고 합니다.
일반 토마토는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되면 수확을 하지만 대저토마토는 팔십 일에서 백 일 정도 돼야 수확을 하니까 당이 축적되는 기간이 더 길고 가피도 단단해서 맛이 더 좋습니다.
짭짤이 토마토의 당도는 팔에서 십 브릭스 사이. 일반 토마토보다 더 달콤한 맛을 자랑하는데요. 이월부터 사월까지 딱 이 시기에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토마토입니다. 새콤달콤 짭짜름한 맛이 제대로 든 대저 토마토.
확실히 대저토마토 맛이 있다.
달고 짜고 맛있다.
단맛, 신맛, 짠맛 다 나오는 최고의 명품 토마토입니다.
세 가지 맛으로 입맛을 사로잡는 짭짤이 토마토. 맛이 다양한 만큼 영양 성분도 풍부합니다.
한의학에서 번가, 서홍시 등으로 불리며 진액을 생성하고 갈증을 풀며 위를 튼튼히 하고 소화를 촉진시켜 갈증, 식욕 부진을 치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리코펜 성분은 몸속에서 세포의 산화를 막아 각종 암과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을 낮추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십 대 장수식품에 꼽히는 건강과채 토마토. 토마토는 칼륨, 칼슘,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수분 함유량이 높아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토마토에 포함되어 있는 다량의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주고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잘 익은 토마토의 리코펜은 몸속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는데요. 오늘은 토마토로 미네스트로네 채소 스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토마토를 손질하는데요. 열십자로 칼집을 넣은 다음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친 후 껍질을 제거합니다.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씨를 제거한 다음 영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잘게 썰어줍니다. 냄비에 버터를 충분히 두른 다음 손질한 무와 양파, 당근을 넣고 볶다가 먼저 넣은 채소가 충분히 익을 때쯤 베이컨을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고 풀릴 때까지 충분히 볶은 다음 케첩과 미리 손질해둔 토마토를 넣고 재료가 물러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여기에 향긋한 바질을 뿌리고 물도 충분히 넣은 다음 재료가 잘 섞이게 저어줍니다. 수프가 보글보글 끓을 때쯤 미리 삶아둔 파스타를 넣고 입맛에 맞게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면 이탈리아 전통 수프 미네스트로네 완성. 토마토를 베이스로 한 수프에 파스타까지 들어있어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한데요. 특별한 날, 온 가족이 먹기 좋은 건강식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짠맛, 신맛, 단맛이 어우러진 짭짤이 토마토의 참맛을 건강한 요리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맛으로 입맛을 유혹하는 대저 짭짤이 토마토 수확 현장에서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였습니다.